나 안 했구나 했어. 아, 확인, 확인, 확인. 뒤 쌌어. 다이. 너 보고 있다. 아, 언니, 언니 보고 있어요. 아, 내 마음이 내 눈물이 그대를 기억하고 있어. You wish forever. 야, 젤리. 약 가져와. 너 방금, 너 방금 내가 여기 약 있는 거 봤거든? 너 내가 방금 여기 방금 있었잖아. 약 네가 또 갖고 갔지? <laughs> 내가 먹을 거야, 그럼. 네 것도, 야, 네 것도 여기 있었는데 네가 먹고 일로 옮긴 거잖아. 어쭈! 나 다시 보기 본다. 야, 나 내가 다시 보기 볼 거야. 야, 내가 진짜 다시 보기 진짜 볼 거다. 진짜 볼 거다. 얘가 먹어갔나 안 먹어갔나 진짜 한번 봐야겠다. 여러분 방금 물량 누가 먹어간지 봤어요? 못 봤죠? 방금 물량 먹어간 거. 아, 얘 맞는데. 내가 봤을 때 지금 내 주위에 얘가 딱 있는 게 얘가 맞는데 아니래. 아니라니까. 이씨. 얘가 증거가 없으니까. 증거가 없으니까 뭐 하지를 못하겠네. 너네 다시 보기 봤다고? 선사병원님 봤어? 누가 누가 갖고 왔어? 얘지? 얘야?
아, 그래? 일로 와. 야, 상현이! 네가 먹었대잖아. 갖고 와, 너. 야, 여기 밑에 있던 애 얘가 먹었어요? 어디 갔어, 얘? 갖고 와, 빨리, 너 약. 약 갖고 와라, 빨리. 젤리 아니었네. 젤리야, 미안해. 네가 아니었어. 어, 너 아니네. 응. 내가 아까 너가 힐 계속 줬어. 너, 나, 내가 살려줬어. 살려줬어. 응, 너 아니야. 일로 와. 상현이 너 빨리 갖고 와라. 어디 갔어, 얘? 물약 먹고 튀었어. 내 거 먹자 당했으니까. 넌 돈 많잖아. 얘가 먹은 것 같은데요? 얘 지금 나한테 그거 누나 먹어 선물이야 이러는 게 내 거 아까 내가 백이십일 개인가 그랬잖아요. 이거 백 개야. 어쨌든 지가 이득이거든? 그래서 지금 그러는 것 같은데? 봐봐. 야, 내놔, 너. 내놔. 아, 뭐야, 이거 말갱이 아니잖아. 아씨, 너해, 이거. <laughs> 너해, 그거. 젤리가 먹었어요? 야! 니가 먹었다잖아. 젤리가 톡을 했대잖아요. 너 검, 검거, 검거. 검거. 너라며. 너 엔톡이 지금 막 웃고 난리 났다며. 너구만. 거의 상습범이야, 이거. 야, 백 개 줘놓고, 나, 내 거, 내가 아까 몇 개였죠? 내 거 몇 개였지? 백 개 줘놓고, 백 개 줘놓고, 지 겁나 나한테 신경, 막 인심 쓰는 척. 젤리가 먹었어.